자, 이번 시간에는 제15강 유형자산의 개념 및 종류 부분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자산 또 우리는 이제 3시간이 지금 책정이 되어 있어요. 총 3시간이 걸리는데, 앞서 학습했던 재고자산의 꽃은 재고자산은 좀 공부할 학습이 많았죠. 종류도 나왔고, 종류 나왔고, 그 다음 그 수량과 단가에 관련된 이야기 했고, 그 다음 스브흐, 맞죠? 스브. 지금 마지막에 요런 거 했고, 요게 이제 재고자산이라면, 유형자산에는 일단은 오늘 하는 것은 종류에 대한 이야기, 내일 할 것은, 수요일 할 것은 감가에 관련된 이야기. 그러니까 유형자산의 꽃은 감가상각이에요. 감가상각. 그래서 오늘은 일단 종류만, 개념 부분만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자산의 개념. 일단 첫 번째, 사용할 목적으로. 이게 목적이 무엇이냐에 따라 계정 과목이 달라집니다. 일단 목적은 사용할 목적으로 가야 되고, 두 번째, 물리적 형태가 있어야 합니다. 모양이 이제 어떤 모습인가를 알아야 되고, 세 번째, 1년을 초과하여 사용할 것이라고 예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배우는 자산 부분이 유동과 비유동으로 나누어지죠. 유동과 비유동으로 나눠지고, 유동, 비유동 중에서 원래는 투자 먼저 배워야 되는데 투자 자산으로 먼저 공부를 안 하고 우리는 지금 유형자산 바로 왔어요. 나중에 이제 투자 자산과 기타 비유동자산 같이 배울 거예요. 어쨌든 지금 현재 우리가 하려는 이 유형자산은 비유동자산 소득이에요. 비유동자산 소득인데 비유동자산은 1년을 기준으로, 비유동자산은 1년을 기준으로 나누어지죠. 1년을 초과하여 사용할 것이라 예상을 하는 겁니다. 1년을 초과하여 사용할 것이라 예상을 하는 거. 감가상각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별표 시험에 무지 잘 나옵니다. 감가상각이 유형자산의 꽃인데 토지하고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을 하지 않습니다. 토지랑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 세 번째, 취득세, 요것도 별표. <clears throat> 취득세와 등록세는 자산의 취득 원가에 포함한다. 취득세와 등록세는 자산의 취득가액에 포함한다. 취득세와 등록세는 자산의 취득가액. 근데 취득세와 등록세만 자산의 취득가액에 포함되는 것이 아니라 살 때 들어갔던 모든 부대 비용은 다 취득가액에 포함합니다. 제가 지금 사례를 잠깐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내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기계장치를 이렇게 딱 설치해서 기계장치를 여기서 막 가동을 할 거예요. 기계장치가 움직일 겁니다. 이렇게. 기계가 뭐 이렇게 생겼다고 가정할게요. 근데 이 기계를 어디서 들고 올 거냐면 해외에서 들고 오는 거예요. 해외에서. 그래서 비행기에 실어서 해외에서 오고, 우리 국내에 도착했을 때는 트럭에 실어서 이렇게 동동동 몰아서 통통통통 와가지고 우리 회사까지 오는 거죠. 근데 이 기계장치가 너무 비싸가지고 보험도 가입했어요. 보험도 가입하고, 그 다음 여기에 톨비도 들고 차를 몰고 오니까 여기에 들어갔던 여러 가지 뭐 인건비도 들고 비행기 값도 들고 이런 것들. 그리고 우리가 여기 가져왔으니까 뭐도 해야 돼요? 설치도 해야 되죠. 설치비도 들고 이런 거를 운영해야 되잖아요. 이게 잘 설치되었는지 시운전도 해봐야 되죠. 시운전도 들겠죠. 시운전비도 들고. 즉 지금 여기 보면 비행기값, 보험료, 인건비, 톨비, 설치비, 시운전비. 자, 요거 별표 좀 해하고요. 요거 별표. 보통 설치비하고 시운전비는 시험에 좀 나오는 문구예요. 설치비랑 시운전비가 시험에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설치비랑 시운전비도 취득가에 포함. 여기에 있는 친구들이 전부 다 취득가액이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을 매입 부대 비용. 물론 취득세와 등록세도 포함시키고요. 비행기, 보험료, 인건비, 톨비, 설치비, 시운전비 전부 다 매입가에 넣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사용 가능한 이후, 사용이 가능하게 된 이후, 사용이 가능하게 된 이유는 자기 계정 과목을 다시 돌아갑니다. 이제 사용 가능하게 된 이후에도 내가 보험에 가입하였다라고 하면 그때는 보험료, 그때 좀 고쳤다라고 하면 수선비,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여기 있는 취득세, 요거 세로 끝나서 세금가 공과로 적는 경우가 좀 있어요. 세금가 공과 아니에요. 취득세와 등록세는 일단 취득세와 등록세는 자산의 취득가액에 포함한다. 자산의 취득가액에 포함한다. 매입 부대 비용도 취득가액에 포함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형자산과 무형자산의 차이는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다 똑같죠? 보면 다 똑같습니다. 딱 차이가 이 두 개예요. 형태가 있느냐. 그러니까 유형이죠. 맞죠? 유자가 이거죠. 유형이야. 형태가 없다라고 하니까 무형입니다. 무형. 유형자산, 무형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형태가 있다, 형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형자산의 종류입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 들어봤던 단어들인데 안 들어본 단어가 이런 거, 건설 중인 자산, ing죠. 뭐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아직도 제작 중에 있다라는 뜻이고, 구축물은 좀 쉬운 말로 구조물, structure랍니다. Structure. 이렇게. Structure, 이게 약간 구조물인데 이걸 회계에서는 구축물이라는 용어를 써요. 되게 용어가 좀 낯설죠. 차량 운반구도 좀 낯설죠. 차량하고 운반구랍니다. 운반구. 차량, 나중에 이제 비용은 차량 유지비라고 하고, 차량 유지비, 차량 운반구, 차량 유지비, 차량 운반구, 차량 유지비, 차량 운반구, 차량 유지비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입니다. 종류를 하나씩 뜯어보면 되는데, 보유 목적에 따라, 갖고 있는 목적에 따라, 그러니까 얘는 답이 되려면 사용할 목적으로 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유형자산이 사용할 목적으로라고 표현합니다. 사용할 목적으로 가는 것이 토지. 판매할 목적이 되면 상품, 투자할 목적이 되면 투자 부동산, 이렇게 나누는 거죠. 그래서 보유 목적이 무엇인지를 캐치해 내야 되는데, 사례를 한번 볼게요. 사례를 보면 대한부동산에 사용할 토지를, 얘가 사용할 토지하면 답은 토지, 판매할 토지하면 답은 상품, 투자할 토지라고 하면 투자 부동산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구입하고, 취득세도 토지라고 했죠. 얘도 토지. 만약에 얘가 상품이라면 얘도 상품.
얘가 투자 부동산이라고 하면 얘도 투자 부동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현금 아웃, 왼쪽에는 토지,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 토지 부분에 대해서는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토지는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 오늘 이론이 상당히 제가 좀 빠르게 설명하는 듯한 느낌이 들죠? 원래 이거 두 번째 시간에서 해야 되는데 너무 딸리는가? <laughs> 알아듣고 있죠? 그래서 요거는 토지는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감가상각하지 않는 게 한 개 더 있었죠? 또 뭐였죠? 아까 건설 중인 자산. 토지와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 토지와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 본사사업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대한부동산으로부터 건물을 구입하였다. 취득세와 공인중개사 수수료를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당좌수표. 당좌수표는 내가 발행하게 되면, 내가 발행하면 당좌예금. 당좌수표를 타인이 발행하게 되면 현금으로 처리하죠. 근데 이 당좌수표는 현재 내가 발행하게 된 거죠. 내가 발행한 거라서 당좌예금. 발행하여 지급하였다는 in이에요, 아웃이에요? 아웃이죠? 아웃. 그래서 아웃 잡으시면 됩니다. 당좌예금, 아웃. 사용하기 위한 건물은 건물이라고 하죠. 건물. 취득세도 건물. 공인중개사 수수료도 건물이라고 합니다. 전부 다 건물이에요. 이 건물로 다 넣어가지고 차변에는 건물, 대변에는 당좌예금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구축물, 교량, 갱도, 저수지, 상하수도 이런 것들을 구축물이라고 한다. 구조물이죠, 그냥. 본사 건물 앞에 분수대를 설치하고 설치대금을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현금이 아웃되죠. 현금이 아웃되고, 그다음에 이때 분수대를 뭐라고 하냐? 구축물이라고 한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구축물이 답이 된 적은 진짜 없어요. 진짜. 구축물은 시험에 거의 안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기계장치입니다. 기계장치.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제1기계로부터 기계를 구입하고, 대금은 설치비도 기계장치. <coughs> 아이고. 설치비도 기계장치. 그래서 기계를 구입하고 설치비 20만 원과 함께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당좌수표를 발행하는 사람이 나면 당좌예금. 그래서 얘가 당좌예금으로 아웃되는 거죠. 당좌예금으로 아웃되고, 이때 쓰는 값을 기계장치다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여기 적어 놓을까요? 잘 틀림. 제1기계로부터 제품 생산에 사용할 기계장치를 구입하고 대금은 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재고자산 거래 이외 거래에서, 재고자산 거래 이외 거래에서는 어음을 쓸 수가 없죠. 그래서 기계장치를 인식히고, 여기에 기계장치 인식히고, 여기에는 지급어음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어음을 발행했다 하더라도 미지급금을 써야 되겠죠. 미지급금. 그래서 정답은 얘가 정답이 됩니다. 뒤에 부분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놨습니다. 재고자산 거래인가? 재고자산 거래가 맞다면 이런 계정 과목 4개를 쓸 수가 있고, 우리 시험에 나오는 재고자산은 상품밖에 없어요. 우리 시험에는 앞서서 제가 설명해놓은 상품, 원재료, 재공품, 반제품, 제품, 또 뭐죠? 저장품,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시험에는 상품밖에 안 나와요. 상품만 나오니까 상품 거래에서만 얘를 쓸 수 있다라는 거고, 상품 거래가 아닐 때는 무조건 요거밖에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미수금, 미지급금 부분에 대해서는 잘 속을 수가 있어요. 아까 같은 문제는 어음을 발행하였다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어음을 발행했기 때문에 그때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이번에는 차량 운반구, 영업용 승용차나 화물 트럭이나 오토바이 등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공장에서 사용할 화물차 한 대를 현금으로 구입했다. 현금이 in, out. Out이죠. 현금이 아웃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현금이 아웃되고, 공장에서 사용할 화물차를 뭐라고 하냐면 차량 운반구라고 하죠. 차량, 크게 어렵지 않죠? 근데 우리가 이 용어에 익숙하지 않아요. 차량 운반구, 구. 네, 성이랑 똑같죠? 제 이름이 구대성입니다. 구, 차량 운반구. 차량 운반구 대변의 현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비품. 사무용 복사기 한, 얘도 잘 틀림. 아까 똑같은 이야기예요. 잘 틀림. 사무용 복사기 한 대를, 사무용 복사기는 비품이라고 하죠. 비품. 비품을 한 대 구입했는데 외상으로 구입했다라고 해서 비품인, 차변의 비품이라고 하고 대변에 외상으로 구입했다. 외상미입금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외상미입금을 쓰고 싶으면 여기가 상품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미지급금거 이렇게 되는 거죠. 미지급금거. 자, 그래서 차변의 비품, 대변의 미지급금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차량 운반구, 비품, 어쨌든 다 사용할 목적으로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된다. 건설 중인 자산. 아까 초반에 토지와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 토지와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 본사 사옥을 신축하기로 하고 공사대금 중 일부인 현금으로 지급했다. 현금이 아웃 되는 거죠. 현금이 아웃되고. 이때 공사대금 중에 일부를 뭐라고 하냐면 건설 중인 자산이라고 합니다. 아직 하고 있다 이런 뜻이죠. 공사를 위해 차입한 차입금의 이자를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현금이 아웃. 차입금의 이자는 원래 이자 비용으로 쓰는 것이 맞는데 그 기간이 장기간이 걸릴 때는 그때는 건설 중인 자산, 즉 차입금을 자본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산화시킬 수 있다는 뜻이고 건설 중인 자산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요즘 건설 때문에 아파트 그 무너지는 사건이 발생되어서 그 타공 큰 이슈죠. 지금 건설하는 쪽에서는 이제 비상사태 이런 사태가 한 번씩 일어나면 다시 다 점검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바쁘죠. 좀 정리할 것도 많고 과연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검토하고 어쨌든 제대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로 인하여 이제 모든 건설업자들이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하는 그런 겁니다만 되게 비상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공사 현장 보니까 이제 그런 생각이 나서 현금으로 결제했다. 근로자들의 회식비도 건설 중인 자산. 일용 근로자의 급여도 건설 중인 자산. 이러고 했다가 드디어 본사 사옥이 완공되어서 준공검사를 완료하고 취득세를 현금으로 지급했다. 일단 현금 나가고 이때 취득세는 건물이죠. 건물. 그리고 얘네들이 완료, 완공, 완료, 완공, 이 완공이라는 말이 나오면 여기에 건설 중인 자산을 다 아웃시키고 전부 다 건물로 다 되돌리기 합니다. 요렇게 된다면 건설 중인 자산 다 내보내고 건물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이때까지는 ing죠. 이때까지는 ing, 이때까지는 ing고 이제 완공이 됐으니까 더 이상 건설 중인 자산, 약간 임시적인 개념 과목이죠. 빼버리고 전부 다 건물이라는 것으로 덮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벌써 기출문제야? 빠르다, 맞죠? 정답은 1번. 판매를 목적으로, 이 판매를 목적으로, 판매를 목적으로. 답은 뭐죠? 재고자산이죠. 판매를 목적으로 재고자산 1년을 초과하여 물리적 형태가 있는 재화의 생산을 목적으로 직접 생산이 하는 거잖아. 그래서 뭐죠? 이 서포트 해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얘가. 정답은 1번. 68회 5번 같은 문제는 상당히 많이 나오는 형태의 문제예요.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를 하나만 들고 왔지만 사실은 엄청나게 자주 나오는 문제다. 정답은 토지 건설 중인 자산이 정답이 되겠죠. 토지 건설 중인 자산 정답은 2번. 이렇게 쳐다본 이유가 추워서 <laughs> 히터가 틀어져 있나? 내 머리 위에 있거든. 오늘 추운 것 같아요. 일단 정답은 2번.
다음 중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 자산은, 감가상각하지 않는 자산은 또 나왔죠. 정답은 토지. 다음 중 재무상태표상 유동자산에 속하는 계정 과목이 아닌 것은 이게 헷갈리는 게 유동이란 글자랑 그다음 비유동 안에 있는 지금 오늘 우리가 공부했던 이제 유형이라는 글자랑 이름 모양이 좀 비슷하니까 같은 동네에 있는 친구라고 생각하는데 얘네들하고 얘네들하고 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유동자산에 속하는 계정 과목은 당좌와 재고고 기계장치는 비유동입니다. 비유동. 얘는 유형자산은 비유동이에요. 이름이 비슷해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얘는 비유동이다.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됩니다. 소유기간이 1년 이상인 자산 중에서 영업활동에 사용할 목적, 사용할 목적, 사용할 목적, 유형자산 또는 무형자산. 네, 형태가 있는, 그러니까 답은 유형이 되는 거죠. 유형자산. 유형자산에 해당하는 것만으로 짝지어진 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사용할 목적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그러니까 투자 목적으로 이런 거 빠져야 되고, 판매용 목적으로 빠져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업무용이라는 게 사용할 목적이라는 뜻이에요. 상품 운반을 하기 위한, 이것도 사용할 목적이라는 뜻이에요. 문제 자체에 사용할 목적이라는 말이 없으니까 조금 헷갈릴 수는 있겠다. 맞죠? 정답은 2번이 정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의 목표인 제 두 번째 15강 유형자산의 개념 및 종류까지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